안녕하세요. 지금은 이제 파주인데 잠깐 이모네 왔다가 잠깐 사촌동생 보고 이모랑 이모부도 뵙고 같이 밥 먹고 이제 저는 다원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얼른 만나서 카페를 가보도록 할게요. 아, 졸립네요. 이따가 이제 여기 옆에는 다원이가 아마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타지 않을까 싶은 게 아니라 타야지.
500m 앞 김포공항 방면.
<laughs> 지금 이제 다원이 태우러, 다원이 픽업하러 가는 길입니다. 방금 전화해서 나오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정말 양옆에 차들이 너무 많아요. Hi hi hi, 안녕.
내가 이거 포장해 오느라고. 당신의 것이야.
마들렌. 짠. 우리 잠깐 기름 한번 넣고 갑시다.
예!
님.
좋습니다. 오늘도 저를 태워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할지 안 할지 모름.
아니야, 해. 의무야, 의무.
언제 하지? 아마 한 달 지나야 완성시킬라나?
원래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원래 그런 거지?
<laughs> 지지난달 일상 올리기.
어, 맞아.
근데 엄마가 뭐지? 어디로 가니? 해서 나 파주 폴코 했더니 아!
응.
이러는 거야.
거의 벌써.
가봤어? 했더니 가봤대. <laughs> 우리 엄마는 참 빨라.
맞아. 역시. 기름 넣으러 도착.
기름.
5만 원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가서 용돈 받아왔다요. 하나는 내 거, 하나 기름 넣으라 해가지고. 착실하게 안 떼먹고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아우. <laughs>
이거는 마들렌, 그냥 마들렌인가요?
아니요, 둘 다 레몬 마들렌인데, 네, 하나는 글라세를 바른 게 있고 안 바른 게 있어요.
둘 다 레몬인가요? 이게 안 바른 거구만.
네, 왜냐면 좀 취향 탈 수도 있으니까.
나 바른 거 안 바른 거 좋아해. 다 좋아해.
그래서 두 개 했어요.
감사합니다. 포장도 어떻게 이렇게 꼼꼼하게 한, 터졌어!
아니요, 이거 <laughs> 급하게 나오느라 딱 집었어야 됐는데 어쩌라고.
옆구리 터졌다. <laughs>
<laughs>
김밥 옆구리 터진 것처럼 터졌습니다.
어차피 먹을 때 다 똑같아.
맞아. 아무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제 저희는 폴콘으로 기기!
내 얼굴 빨개. 황정음님 술통 같아.
하.
앞에 차 저거 때문에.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근데 저게 물론 난 내 얼굴이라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더 어.
퍼져 보이나? 막 근데 그 원래 그렇대. 이게 원래 사람 얼굴이 입체적인데 이거는 평면으로 이렇게 쫙 그냥 보이게 하는 거라서 더 눌려 보이는.
아, 그래? 음.
근데 너도 느끼잖아. 약간 거울로 보는 거랑 여기서 보는 거랑 좀 다른 거.
음. 그럼 뭐가 더 진짜일까?
그렇다더라. 거울이지.
그래? 다행이다. 그나마 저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그래, 너가 맨날 나한테 사진 찍으면은 실물이 낫다고 그 약간 그런 느낌?
아! 이해했어. 완전 이해.
휴.
그거 뭐라 하지? 적절한, 어.
비유였어? 예시였어?
어, 맞아. 왜 자꾸 적절한 사례밖에 안 떠올라.
<laughs> 회사 다녀서 그래, 그거.
지금 우리는 폴콘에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야!
과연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가? 고프로 살 생각은 없어?
사줄래?
아니 마트 그 쇼핑카트에 맨날 이렇게 이렇게 두고 하는 거 뭔지 알지?
아, 알아, 알아. 이거 이렇게 부착해놔가지고.
맞아, 맞아.
이거 여기다 이렇게 딱 부착하면 좋은데.
맞아. 진정한 브이로거는 고프로를 구매해야
저 유튜버 아닌데요.
브이로거.
저는 그냥입니다.
네.
도착.
편한 냄새네?
짠. 일단은 요거 커피랑 이게 뭐였지?
앙버터 치아바타.
앙버터 치아바타, 초코 크루아상. 얘는 서비스로 <laughs> 받았어요. 와, 여기 참 좋은 곳이네.
그러니까.
<laughs> 짠. 아. <laughs> 이거 다운이가 만든 레몬 마들렌 시식케이크.
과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어나게 너무 좋아.
다행이다. 휴.
히요.
레몬 맛이 은은하게 나고요.
네.
이 부분은 되게 살짝 바삭한데 안에는 촉촉합니다.
내 얼굴은 밝게 나오게 해야지.
되게 쫀쫀한 느낌. 너무 좋아요. 맛있어. 나 더 줘. <laughs>
거기 있어 더. <laughs>
없는데요? 없음.
있는데 없다고 구라치세요. 구라치지 마세요.
맛있어요! 얼른 카페 차려달라고요.
최구라씨.
내가 가서 쓸어버리게 해. 저희는 이제 마감 시간까지 어느덧 있게 됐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2시.
출발할게요. 저희는 이제 이만 가겠습니다. 이제 부천으로 기기.